아, 영단어 성공의 법칙 알파고영어입니다. 오늘의 영단어는 advertise라는 단어입니다. Advertise. 여러분들이 어떤 사고 싶은 물건이 있어요. 사고 싶은 어떤 물건이 있다. 근데 길거리를 가다 봤더니 길거리를 가다가 이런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한다라는 이런 광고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관심이 이쪽으로 쏠리겠죠. 다시 말해서 이쪽으로 관심을 여러분들이 뭐한다? 돌리겠죠? 관심을 이쪽으로 돌리겠죠? 시선을 이쪽으로 돌리겠죠? 이게 돌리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가 바로 advertise라는 단어입니다. 관심을 돌리다, 시선을 돌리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가 advertise라는 단어인데요. 이걸 어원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ad라는 접두어는요, 전치사 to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 쪽으로라는 말이 되겠죠? 여기에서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어근, 이 vert라는 단어를 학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영어 단어에서요, 이 vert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verse라는 단어가 나오면 다 순수한 영어의 turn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 vert나 verse는 바로 라틴 어근이 되는 겁니다. 라틴 어근. 이게 vert, verse, turn, 이게 vert, verse, turn, 이게 vert, verse, turn 이렇게 연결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고객으로 하여금 그 제품 쪽으로 관심을 돌리게 하다라는 의미에서 advertise라는 단어가 바로 광고하다의 의미로 쓰이게 되는 겁니다. 제품 쪽으로, 제품 쪽으로 관심을 돌리게 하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가 advertise라는 단어입니다. 광고하다 advertise입니다. 여러분들이 vert, verse는 뭐다? turn이다. 이렇게 연결해 두셔야 돼요. 야, 요거의 명사꼴에는 advertisement라는 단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서 보시면은요, advertise product, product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제품을 의미하는 말이죠. 제품을 광고하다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이 secretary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secretary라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비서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게 비서를 구하기 위해서 advertise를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구인 광고를 내다가 되는 겁니다. 이게 구인 광고를 낼 때는 advertise for 다음에 그 직위명, 직위명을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비서직 구인 광고를 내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광고나 홍보나 선전을 의미하는 단어들은요, 광고나 홍보나 선전을 의미하는 단어들은 독해 속에서 상당히 빈출적으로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빈출적으로 나오는 단어들은 한꺼번에 싸그리 암기해 놓는 것이 훨씬 더 유용하겠죠. 그래서 한번 학습을 해봅시다. advertisement가 있고 advertisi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commercial이라는 단어는 상업 광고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아, 여기서 이 mer이라는 어근이 나오죠, 여러분들. mer. 이 mer이라는 어근은 바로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켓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마켓. 시장을 의미하는 말이죠. 상업과 관련된 표현이죠. 물건을 팔고 사는 곳을 마켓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commercial이라는 단어가 바로 상업 광고를 의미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제 publicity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public의 이 pub이라는 단어는 바로 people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people, people, pub, pub, people. 이 people이라는 단어에서요. 여러분들이 people이라는 단어에서 e가 빠지면 어떤 단어가 탄생합니까? pop이라는 단어가 탄생하죠. 그래서 이 population의 의미가 뭐예요? population의 의미가 바로 인구, 사람들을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죠. 근데 이 pop이라는 단어가 바로 pub이라는 단어로 어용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럼 public이 뭐예요? 사람들, 대중을 의미하는 말이죠. publicity라는 표현은 사람들에게 뭔가를 홍보하고 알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프로모션이라는 단어는 이 프로모션이라는 단어가 촉진의 의미로 써요. 촉진. 촉진. 그래서 어떤 제품을, 제품 판매를 촉진하, 촉진을 하는 활동을 우리는 홍보 활동이라고 하죠. 이게 프로모션이라는 표현이 판매 촉진, 판촉 또는 홍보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어려운 단어 중에요. propaganda라는 단어가 있어요. Propaganda, propaganda. 이 단어까지 암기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어근에서요, 여러분들 이 vert라는 단어와 이 verse라는 단어를 이런 어근을 이해하시면 이제 어려운 단어가 저절로 암기가 되게 됩니다. 이 vert나 verse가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turn의 개념이라고 그랬죠? Turn의 개념입니다. 라틴어 vert, verse는 순수한 영어에 뭐에 해당이 된다? Turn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일 번에 avert라는 단어를 한번 마스터를 해보겠습니다. Avert라는 단어는요, 피하다 또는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다 이런 의미로 쓰이는 단어인데요. 아, 여기서 접도 a라는 단어는 에이비의 변형이에요. 에이비의 변형. 변형. 에이비는 뭐를 의미하는 말이냐면 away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게 vert는 뭐예요? Turn이라고 그랬죠. 그럼 avert의 기본적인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turn away라는 얘기예요. Turn away, turn away. 여러분들 자기가 보기 싫은 사람이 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몸을 turn away 이렇게 돌리죠. 돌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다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외면하다가 되는 거예요. 외면하다. 외면하다. 그런데 이 단어가 당연히 뭐 시선을 피하다 의미로 쓰이죠.
이게 위험 따위를 피할 때도 avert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을 보시기 바래요. 누군가가 이 사람한테 공격을 했어요. 그럼 가장 막고 있지 않죠? 어떻게 했어요 지금? 피했죠? turn away를 하고 있죠? turn away를 하고 있죠? 위험 따위를 피할 때도 역시 avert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avert, avert의 기본적인 의미는 뭐이다? turn away, turn away, turn away를 암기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단어에 adversity라는 무지무지하게 어렵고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이 adversity라는 단어는 역경 또는 재난 또는 불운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때 ad는요, 전치사 to의 개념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 vert라는 단어는 뭐다? turn의 개념이에요. turn의 개념. 그럼 adversity의 기본적인 의미는 바로 뭐가 됩니까? turn to가 되는데요. turn to가 어떻게 역경, 재난, 불운이 되느냐. 이걸 이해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 adversity는 빈칸 추론에서도 많이 나왔던 단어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배를 타고 항해를 합니다. 배를 타고 항해를 해요. 배를 타고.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갈, 간다고 할 때 바람이 이쪽에서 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순항을 하겠죠. 순항을 합니다. 순항을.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되돌아서 이쪽으로 불어요. 이쪽으로. 바람이 이쪽으로 방향을 바꾸, 바꿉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는 역풍을 만난다라고 하죠. 역풍을 만난다라고 하죠. 이때 역풍의 비유적인 의미가 바로 역경, 재난, 불운의 의미로 쓰이게 되는 겁니다. 그 adversity는요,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단어인데 어려우면서도 매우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될 단어가 되는 겁니다.